굿팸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품으로 리드하라를 한 주 동안 진행하는 이송자입니다. 오늘은 어린아이부터 할머니까지 매일 모두가 사용하는 제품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생각 한번 해보세요. 나는 표백하여 백색으로 만들기 위해 강력한 소독약인 과산화수소를 사용합니다. 나는 오랜 유통 과정에도 썩지 않도록 하기 위해 방부제를 넣습니다. 나는 글리세린 글리콜이라는 습윤제가 들어갑니다. 자동차의 부동액과 동일한 성분입니다. 화학적으로 합성된 이 물질은 다량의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는 분필과 동일한 돌가루가 들어가 있습니다. 나는 야외용 램프에서 쓰는 석유와 동일한 미네랄 오일이 첨가됩니다. 나는 세탁세제와 동일한 성분의 합성 계면 활성제가 첨가됩니다. 자, 내가 누구인지 짐작이 되시나요? 네, 나는 미각세포 안의 설두유를 변형시키고 파괴하여 맛을 느낄 수가 없게 만듭니다. 구강 내 상주균 밸런스를 무너뜨려 오히려 충치와 치주염의 원인이 됩니다. 입속, 항문, 성기 등의 점막 피부는 일반 피부에 비해 지금까지의 유해물질을 열 배 이상 흡수하기에 더욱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사업 초기에 저는 뉴스킨의 에이피 이십사 치약 안정성을 검증하는 금붕어 실험 전단을 시어머니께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저에게 그걸 믿다니 너무 순진한 거 아니냐는 말씀을 하셨고, 그 말에 자극받은 저는 금붕어 실험을 직접 하게 됐습니다. 큰 에이사의 글 모모모 치약, 작은 에이사의 프로 모모모 치약, 치과의사 추천 뿡뿡이 치약, 풍치로 고생한 언니가 쓰던 약국의 삼만 원짜리 치약, 총 다섯 종류의 치약을 실험했고 결과는 신기하게도 사십 분 안에 네 종류의 치약 속 금붕어가 모두 죽었습니다. 에이피 이십사 치약 속 금붕어만 건강하게 헤엄치며 이 주 이상을 살았습니다. 이 주 이상 물을 한 번도 갈아주지 않아 거품이 일어나고 금붕어가 더 이상 살지 못해 결국은 실험을 종료했지만 물을 갈아주었다면 내내 잘 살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뉴스킨 에이피 이십사 치약은 다릅니다. 대부분의 치약에 사용되는 마모제 풍치 관련 성분인 퍼옥사이드 성분을 사용하지 않고 만든 치약입니다. 인산염을 넣지 않아서 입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치아 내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 합성 계면 활성제의 성분을 사용하지 않았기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떤 성분을 넣었는가 보다 넣지 않았는가가 더 중요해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 뉴스킨의 안전하면서 효과적인 제품이 더 빛날 수 있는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몇 분의 실제 사용 후기를 들어볼까요? 치과 근무 경력 이십 년의 최재금님의 사용 후기입니다. 일반 치약은 거품이 많이 나고 침이 나지 않았는데 뉴스킨 치약을 사용하면 거품이 거의 없고 침이 흘러서 돌아다니며 양치할 수가 없었다. 일반 치약의 합성 계면 활성제 성분이 침샘을 막아서 그렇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다. 뉴스킨을 알기 전에는 양치에 집착해서 어딜 가나 치약 칫솔을 챙겨 다녔다. 식사 후에 텁텁함을 견딜 수 없었기 때문이다. 에이피 이십사를 쓰고 난 뒤로는 외식할 일이 있어도 더 이상 치약 칫솔을 챙기지 않게 되었다. 하루 종일 이에 얇은 막이 쓰인 듯 깔끔하고 매끈하다. 현 뉴스킨 비알 공정숙님의 사용 후기입니다. 뉴스킨 치약을 아주 오래 사용했다. 뉴스킨 치약을 쓰면 이가 하얘지더라. 십오 년 이상 사용했고 비싸다는 생각에 일주일에 두세 번을 사용했다. 후에 뉴스킨 사업을 하면서 에이피 이십사 치약이 화이트닝 기능이 있는 치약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이희정님의 사용 후기입니다. 십 년 이상 풍치로 고생했다. 좋다는 치약을 다 써봤고 주로 약국에서 파는 이, 삼만 원 상당의 약사가 권해주는 치약을 사용했다. 뉴스킨 치약 사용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시린 느낌이 사라졌다. 이건 저의 사용 후기입니다. 열한 살 쌍둥이 현재까지 충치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느 초등학생 아이들처럼 단 거 많이 좋아하고 가끔 케이크나 과자 먹고 양치 없이 자기도 하지만 학교에서 가장 건강한 치아를 자랑하는 쌍둥이의 남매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사랑하는 가족, 친척, 친구분들 중에 누군가 시중에서 판매하는 치약으로 매일 이를 닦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그분들은 금붕어를 죽음에 이르게 한 원인 물질을 매일 소량이지만 체내에 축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만나는 모든 이에게 진심 어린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세요. 우리 삶의 최고의 가치, 건강을 전달하세요. 큰 뚝도 개미 주-, 구멍으로 무너진다고 합니다. 단단하고 두꺼운 그들의 마음에 작지만 큰 구멍을 만들어 봅시다. 뉴스킨의 에이피 이십사 치약이 결정적인 tipping point가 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